천구백구십 년 팔월 강원도 홍천 농가 살인사건. 그해 여름은 유난히 습하고 길었다. 낮에는 폭염이 들끓고 밤에는 장마가 남긴 축축한 안개가 마을을 덮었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칠일 강원도 홍천의 산자락 아래 자리한 작은 마을에서는 사람의 발자국보다 개 짖는 소리가 더 많은 시절이었다. 전기도 밤이면 자주 나갔고 마을 어귀를 지나가는 외지인의 발걸음은 금세 소문이 됐다. 그리고 그날 마을의 고요함은 한순간에 깨졌다. 이야기의 중심에는 한 농가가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을 박씨네 집이라 불렀다. 가명으로 하자면 박정수 오십칠. 그는 평생 농사만 지으며 살아온 사람이었다. 과묵했지만 이웃에 해를 끼친 적 없는 성실한 농부였다. 그의 아내 이영자 오십사 역시 마을에서 손꼽히는 부지런한 여인으로 이른 새벽부터 밭으로 나가 남편과 함께 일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칠일 저녁 무렵 그 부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추적자입니다. 오늘은 지금으로부터 삼십오 년 전 강원도의 한 산골 마을에서 벌어진 실종과 살인, 그리고 풀리지 않은 의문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홍천 농가 부부 실종 사건. 사람들은 이 사건을 그렇게 불렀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현장을 찾았을 때 그곳엔 이미 실종이 아닌 살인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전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육일 오전 육백이십, 그날 새벽 박정수는 평소처럼 마을 아래 논으로 향했다. 이웃 최 노인 가명은 그를 봤다고 증언했다. 해가 막 떠오를 때였어. 삽을 들고 논두렁으로 걸어가더라고. 인사도 했지. 평소랑 다를 거 하나 없었어. 오전 구백 추정. 박정수의 아내 이영자는 마을 우체국 앞에서 택배를 부쳤다. 농산물 거래처로 보낼 옥수수 상자였다. 우체국 직원은 그녀가 흰 장갑을 낀 채로 송장을 꼼꼼히 확인하던 모습을 또렷이 기억했다. 그때만 해도 아무 일 없었어요. 그냥 평범했어요. 근데 그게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죠. 이십사 시간 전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육일 오후 오백십, 부부는 그날 오후 이웃집에서 열린 조카 결혼식 전 상견례 준비에 잠시 얼굴을 비쳤다. 마을회관 근처에서 김치를 나르며 웃던 모습이 여러 사람에게 목격됐다. 하지만 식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간 이후 아무도 그들의 모습을 본 사람이 없었다. 사건 발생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칠일 오전 팔백사십, 박씨의 집을 방문한 첫 번째 사람은 마을 부녀회장이었다. 전날 빌려간 도마를 돌려주러 간 것이었다. 하지만 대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닭이 울어대는 마당에는 사람의 인기척이 전혀 없었다. 그녀는 처음엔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아침 일찍 밭에 나갔겠거니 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다. 부엌문이 열려 있었고 가마솥엔 식지 않은 밥이 그대로 있었다. 찬장 위에는 설거지하지 않은 접시가 널려 있었으며 라디오에서는 여전히 정오 뉴스를 알리는 잡음이 흘러나왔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칠일 오후 삼백, 이웃들이 모여 집안을 수색하기 시작했다. 뒤뜰, 헛간, 창고까지 샅샅이 뒤졌지만 박씨 부부는 없었다. 그때 한 청년이 외쳤다. 여기 피해요. 부엌 뒷문 아래 흙바닥에 희미하게 굳은 핏자국이 있었다. 핏자국은 이십삼 미터가량 이어져 있었고 창고 뒤편에서 끊겼다. 그 자리는 비가 한 차례 쏟아진 뒤라 흐릿했지만 누가 봐도 사람의 피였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칠일 오후 오백사십, 마을 이장은 즉시 홍천경찰서에 신고했다. 하지만 경찰이 도착한 것은 밤 구 시가 다 되어서였다. 산길을 따라 들어오는 길은 비포장도로였고 도로는 진흙탕이었다. 경찰은 현장을 살펴보고 단순 가출 가능성을 언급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다. 평생을 밭에서 살던 두 사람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리 없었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팔일 오전 칠백십, 수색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경찰, 군인, 마을 주민 사십여 명이 인근 산과 개울을 뒤졌다. 그날 오후 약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계곡 근처에서 박 씨의 모자와 흙 묻은 고무신 한 짝 확정이 발견됐다. 고무신 안쪽에는 피가 묻어 있었다. 그러나 박 씨의 흔적은 그것이 전부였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구일 오후 사백삼십, 이영자의 시신이 마을 뒷산 능선 아래서 발견됐다. 몸에는 외상이 거의 없었지만 머리 뒷부분에 강한 둔기에 의한 손상이 있었다. 부패 상태로 보아 사망 시각은 실종 당일 저녁, 즉 팔월 십육일 오후 구 시 전후 추정했다. 그녀의 옷은 단정히 입혀져 있었고 지갑과 결혼반지도 그대로였다. 강도 목적은 아닌 듯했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 이십일 오전 천, 경찰은 남편 박정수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했다. 부부싸움 끝에 살해 후 도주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가족과 이웃들은 단호히 부정했다. 두 사람은 결혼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큰 다툼이 없었다. 마을 주민들은 오히려 그 부부가 서로 의지하며 살았다고 입을 모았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 이십이일 오전 구백이십, 사건이 발생한 지 엿새째 되는 날 경찰은 뜻밖의 제보를 받았다. 전날 새벽 마을 입구 다리 근처에서 누군가 트럭을 세우고 무언가를 버리는 모습을 봤다는 것이다. 제보자는 정확한 얼굴을 보진 못했지만 외지 번호판에 낡은 청색 화물트럭 추정이었다고 말했다. 트럭이 향한 곳은 북쪽 춘천 방면이었다. 경찰은 즉시 그 일대 하천을 수색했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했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 이십칠일 사건 발생 십 일째 되는 날 계곡 아래서 심하게 부패한 시신이 발견됐다. 신원 확인 결과 박정수의 시신이었다. 그는 머리와 가슴에 심한 타박을 입은 상태였고 사인은 질식사였다. 검안 결과 이영자보다 약 사십오 시간 늦은 시점 팔월 십육일 밤 열한 시 십칠일 새벽 사이 추정에 사망한 것으로 추정됐다. 그날 이후 사건은 미궁에 빠졌다. 외부인의 침입 흔적은 없었고 금품도 사라지지 않았다. 살인의 동기도 범인도 남지 않았다. 그 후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의 기록, 사건은 결국 미제로 종결됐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지금도 그 여름밤의 일들을 기억한다. 한밤중 산에서 들려오던 낯선 트럭 소리, 마당을 비추던 손전등의 불빛, 개들이 새벽까지 짖어대던 일. 그 모든 조각이 모여 하나의 그림을 만들지만 완성되지 못한 채 흩어져 버렸다. 천구백구십일 년 경찰은 외지 인부 한 명을 용의선상에 올렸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기소조차 되지 못했다. 그는 사건 직후 잠시 마을 근처에서 일한 뒤 감쪽같이 사라졌다. 그의 행방은 지금까지도 알려지지 않았다. 엔딩 내레이션. 지금으로부터 삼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홍천의 그 작은 마을 사람들은 해마다 여름이면 서로에게 그 이야기를 꺼내놓습니다. 그날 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 두 사람의 죽음은 끝났지만 의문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범인은 여전히 어딘가에서 살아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혹시 그 진실을 알고 있는 누군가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도 모르죠. 저는 미스터리 추적자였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다른 미제의 어둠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